저는 지금 어제 사고가 있었던 그 건비치 주변에 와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평화롭고 많은 분들이 오시는 그런 장소인데요. 제 생각에는 이제 저쪽에서 공연을 보시고 이쪽 길로 해서 호텔로 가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분이 투숙했던 호텔이 바로 저 앞에 보이는 츠바키 타워라는 호텔인데요. 잠시 한번 그쪽 사고 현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길이 이제 그 타오타오 쇼가 열리는 건비치 쪽에서 시내로 나오는 길인데요. 여기가 사실 제가 평소에도 지나다니다 보면 저녁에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했던 곳이에요. 그러니까 뭐 강도나 이런 것 때문에 위험한 게 아니라 사실 정확하게 인도가 확보된 곳이 아니기 때문에 밤 시간에 걷기는 사실 좀 위험하거든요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양쪽으로 이렇게 정글이 좀 있어서 어떤 범죄가 일어난 후에는 도주하기가 아주 용이한 곳이기 때문에 항상 좀 위험하다고 느꼈던 곳이거든요. 저쪽에 보면 어제 있었던 건지는 모르겠는데 폴리스 라인이 아직 좀 남아 있고요. 사실 제가 영상 때문에 가까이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저쪽에 약간의 좀 핏자국도 보이고 하네요. 아무튼 돌아가신 분께는 굉장히 좀 안타까운 일인데, 여러분들이 어디나 마찬가지인데 특히나 이렇게 해외여행을 다니시면서는 좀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어, 지금 멀찌감치 보이긴 하는데 핏자국이 선명하네요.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사고 현장이 아닌가 싶습니다. 아무쪼록 오신 분들도 그렇고 앞으로 괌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도 조금 더 경각심을 갖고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